화제의 드라마 귀궁 11회 재밌게 보셨나요? 12회도 저희 뇌피셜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왕의 외조부가 팔척귀의 배후다. 비비의 마지막 증언이 모든 것을 뒤바꿨어요. 13년간 왕을 보필해온 김봉인이 바로 왕실을 멸망시키려는 배신자였다니. 100년 전 억울하게 죽은 장군이 팔척귀가 되어 복수를 시작했고, 최원우 가문은 이 끔찍한 비밀을 숨기기 위해 김봉인과 손을 잡았어요. 천년지기 비비를 잃고 절망에 빠진 강철이 앞에는 더 큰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다. 야광주로 무시무시한 힘을 얻은 팔척귀와의 최후 대결. 강철이는 선택해야 해요. 자신의 야광주를 포기하고 진정한 인간이 될 것인가? 아니면 모든 걸 걸고 마지막 전쟁에 나설 것인가? 왕실의 운명이 걸린 피할 수 없는 대결이 시작됩니다. 비비의 죽음으로 충격에 빠진 강철이는 여리의 품에서 조용히 눈물을 흘려요. 천년을 함께한 동생 같은 존재를 잃은 슬픔은 인간의 몸에 갇힌 강철이에게 더욱 깊은 상처로 다가온다. 여리는 강철이의 고통을 지켜보며 자신도 모르게 그의 손을 꼭 잡았어요. 비비가 마지막에 한 말. 왕의 외조부가 팔척귀의 배후라니. 여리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어요. 강철이는 고개를 들어 여리를 바라보며 말했다. 김봉인, 그자가 13년 전부터 이 모든 일을 꾸며왔다는 뜻인가? 궁궐 깊숙한 곳에서는 이정왕이 김봉인과 마주 앉아 있었어요. 비비의 증언을 전한 여리의 말을 처음엔 믿지 않으려 했던 왕이지만 차츰 의심의 눈초리를 김봉인에게 돌리기 시작해요. 왕의 날카로운 시선을 받은 김봉인은 여전히 자애로운 미소를 지으며 답한다. 외조부께서는 13년 전 아버지의 죽음에 대해 무엇을 알고 계십니까? 왕의 목소리에는 차가운 기운이 서려 있었어요. 전하, 무슨 말씀이십니까? 신은 선왕의 죽음을 그 누구보다 슬퍼했습니다. 김봉인의 대답은 완벽했지만 그의 눈 깊숙한 곳에서 번뜩이는 차가운 빛을 왕은 놓치지 않았다. 수십 년간 정치를 해온 왕으로서 거짓말의 냄새를 맡을 수 있었어요. 한편 용담골로 향하는 길에서 강철이와 여리는 최원우의 저택을 발견해요. 웅장한 기와집 뒤편에 자리한 서고는 오랜 세월의 비밀을 품고 있는 듯 보였다. 100년 전 연종대왕 시절의 전쟁 기록과 광한문집이 보관된 서고에서 강철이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이게 뭐야? 강철이가 광한문집의 한 페이지를 넘기며 경악했다. 그 안에는 당시 장군이었던 한 인물의 죽음과 관련된 은밀한 기록이 숨겨져 있었어요. 글씨는 오래되어 희미했지만 그 내용은 충격적이었다. 여리도 강철이 옆에서 그 기록을 읽으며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이런, 그렇다면 팔척귀의 정체는? 맞다. 우리가 지금까지 상대해온 건 단순한 악귀가 아니었어. 강철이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슬픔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비비를 죽인 팔척귀에 대한 분노, 그리고 그 팔척귀조차 억울한 죽음을 당한 피해자였다는 사실에 대한 슬픔이었어요. 궁궐에서는 원자의 상태가 점점 악화되고 있었다. 여리가 준 경귀석의 힘이 약해지면서 아이는 다시 이상한 말들을 중얼거리기 시작했어요. 중전 박씨는 아들 곁을 떠나지 못하고 밤새 지키고 있었다. 어머니, 무서워요. 할아버지가 자꾸 부르세요.
이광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중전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아이가 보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녀도 짐작할 수 있었거든요. 광한문집을 통해 드러나는 진실은 충격적이었어요. 100년 전 연종대왕 시절, 최원우의 고조부는 전쟁에서 공을 세우기 위해 자신의 부하 장군을 배신했다. 그 장군은 적군에게 포위된 상황에서 지원군을 기다렸지만 최씨 가문의 조상이 거짓 정보를 흘려 적의 함정에 빠뜨린 것이었어요. 팔척귀. 그자의 본명은? 강철이가 기록을 읽으며 중얼거려요. 장군은 충성스럽고 용맹한 장수였지만 상관의 배신으로 부하 수백 명과 함께 억울한 죽음을 당했다. 그 원한이 100년을 버텨내며 팔척귀로 변한 것이었어요. 여리는 그 기록을 읽으며 전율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상대한 건 단순한 악귀가 아니라 억울한 죽음을 당한 영혼의 복수였던 거야? 강철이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야 팔척귀의 분노와 원한을 이해할 수 있었다. 최원우는 이 비밀을 지키기 위해 대대로 팔척귀와 은밀한 거래를 해왔어요. 팔척귀는 최씨 가문을 당장 멸하지 않는 대신 왕실의 핏줄을 하나씩 제거해 나가는 복수를 택했다. 선왕의 광증도 원자 이광의 병도 모두 이 복수의 일환이었던 것이에요. 그럼 김봉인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단 말이야? 여리가 물었어요. 강철이는 더 많은 기록을 뒤적이며 답했다. 그뿐만 아니야. 김봉인은 최원우와 손을 잡고 현 왕마저 제거한 후 혼란한 틈을 타 실권을 장악하려 했어. 기록에 따르면 김봉인은 13년 전부터 이 계획에 가담했다. 대비와 영인대군을 이용해 풍산을 조종한 것도 팔척귀의 힘을 빌려 왕실을 무너뜨리려는 계획의 일부였어요. 그는 자신의 외손자인 이정 왕조차 희생양으로 여기고 있었다. 이런 잔인한 놈들. 여리의 목소리가 분노로 떨렸어요. 강철이도 주먹을 꽉 쥐었다. 비비를 죽인 것도 모자라서 수많은 무고한 사람들을 희생시켰어. 한편 궁궐에서는 김봉인이 최원우와 은밀히 만나고 있었다. 두 사람은 서로의 계획을 점검하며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이제 거의 다 왔소. 최원우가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김봉인이 경고했어요. 윤갑의 몸에 있는 강철이 말입니다. 그자가 진실을 알아차리면. 걱정 마시오. 이미 준비는 끝났소. 최원우가 불길한 미소를 지었다. 두 사람의 대화는 더욱 어두운 계획으로 이어지고 있었어요. 강철이는 비비를 되살릴 방법을 찾기 위해 여리와 함께 가섭스님을 다시 찾아갔어요. 절 깊숙한 곳에서 참선하고 있던 가섭스님은 두 사람의 절박한 마음을 읽고 천천히 입을 열었다. 야광주는 단순히 이무기의 힘이 아니요. 스님의 목소리는 깊고 차분했어요. 천년의 수행과 깊은 원념, 그리고 진정한 사랑이 만들어낸 영혼의 결정체라오. 그 안에는 소유자의 가장 깊은 염원이 담겨있지요. 강철이의 야광주는 여리에 대한 사랑과 인간이 되고 싶은 간절한 바람으로 만들어진 것이었어요. 천년 동안 외로웠던 이무기가 처음으로 느낀 진정한 감정의 결과물이었다. 반면 비비의 야광주는 강철이에 대한 순수한 우정과 희생정신이 담겨 있었어요. 그렇다면 비비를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여리가 간절히 물었다. 가섭스님은 고개를 저었어요.
팔척귀가 비비의 야광주를 빼앗은 것은 단순히 힘을 얻기 위함이 아니요. 자신의 원한을 완성하기 위함이었지요. 이미 그 야광주는 복수의 에너지로 변했을 것이요. 강철이의 얼굴이 절망으로 일그러졌어요. 그럼 비비는 영원히 돌아올 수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스님은 잠시 침묵한 후 대답했다. 불가능하지는 않소. 하지만 그 대가는 매우 클 것이오. 만약 강철이 야광주를 잃게 된다면? 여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요. 가섭 스님의 표정이 심각해졌다. 이무기로서의 힘은 잃겠지만 대신 진정한 인간이 될 수 있을 것이오. 하지만 그때까지 윤갑의 몸을 유지할 수 있을지는 장담할 수 없소. 강철이는 자신의 가슴에 있는 야광주를 만지며 생각에 잠겼어요. 비비를 구하고 싶은 마음과 여리와 함께 인간으로 살고 싶은 바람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었다. 한편 궁궐에서는 원자 이광의 상태가 급격히 악화되고 있었어요. 여리가 준 경귀석의 보호막이 약해지면서 팔척귀의 영향이 다시 강해지고 있었다. 중전 박씨는 아들을 지키기 위해 밤낮으로 곁을 지키지만 이광은 점점 더 이상한 말들을 중얼거렸어요. 아버지, 할아버지가 부르세요. 한치웅 장군님도 함께. 이광의 말에 이정왕은 전율했다. 아들이 알 리 없는 이름을 어떻게 알고 있는 것인가? 왕은 급히 역사서를 뒤적이며 한치웅이라는 이름을 찾아봤어요. 설마. 왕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한치웅 장군의 기록을 발견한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팔척귀의 정체 그리고 자신의 가문에 내려진 저주의 정체를 깨달은 것이다. 김흥순이 급히 왕에게 달려왔어요. 전하, 큰일 났습니다. 원자마마께서. 하지만 왕은 이미 모든 것을 이해하고 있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모든 비극을 끝낼 방법을 찾는 것뿐이었어요. 김봉인과 최원우가 마침내 본색을 드러내며 마지막 만남을 가졌어요. 두 사람은 은밀한 장소에서 최종 계획을 점검하고 있었다. 최원우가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하지만 그 전에 윤갑의 몸에 있는 강철이부터 처리해야 합니다. 김봉인이 응답했다. 그자가 있는 한 우리의 계획에 변수가 생길 수 있소. 더군다나 이미 진실의 일부를 알아차린 것 같소. 이들의 대화를 엿들은 김근우가 급히 왕에게 달려갔어요. 서얼 출신으로 왕을 충성스럽게 모셔온 그는 마침내 진실을 왕에게 고했다. 전하, 영의정과 최원우가 손을 잡고 전하를 해하려 합니다. 이정왕은 분노로 온몸이 떨렸어요. 자신이 그토록 믿고 의지했던 외조부가 배신자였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다. 13년 전 아버지의 죽음도 모두 외조부의 지시였단 말인가? 왕의 목소리에는 배신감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어요. 김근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더 많은 진실을 전했다. 그뿐만 아닙니다. 전하. 원자마마의 병도, 선왕의 광증도 모두 그들의 계획이었습니다. 왕은 주먹을 꽉 쥐며 분노를 삭였어요. 이제 모든 것이 명확해졌다. 강철이와 여리는 팔척귀와의 최후 대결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비비의 복수를 위해서라도 그리고 왕실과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팔척귀를 막아야 했다. 하지만 두 개의 야광주를 가진 팔척귀의 힘은 상상을 초월할 것이었어요. 내가 야광주를 포기하면 인간이 될 수 있다고 했지?
강철이가 여리에게 물었다. 여리는 절망적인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어요. 그럴 순 없어. 내가 없으면 팔척귀를 막을 수 없어. 그리고 난 너를 잃고 싶지 않아. 강철이는 여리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하지만 이대로라면 더 많은 사람들이 죽을 거야. 비비처럼. 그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고 싶은 마음과 무고한 사람들을 구해야 한다는 사명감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었다. 멀리서 팔척귀의 무시무시한 기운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하늘이 검게 물들고 바람이 거세게 불기 시작했다. 마침내 모든 것을 걸고 벌여야 할 최후의 대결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어요. 여리는 명두를 꽉 쥐고 강철이 옆에 섰다. 함께 끝까지 가자. 비비도, 넙덕 할머니도, 윤갑도 모두를 위해서. 강철이도 결심을 굳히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이번엔 정말로 끝을 내자. 궁궐 상공에 검은 구름이 몰려들고 팔척귀의 원한 섞인 울음소리가 하늘을 갈랐어요. 100년의 원한과 13년의 복수가 마침내 절정에 달하려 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사랑과 희생, 그리고 용서에 대한 마지막 선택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지금까지 귀궁 12회에 대한 제 뇌피셜을 나눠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물론 이건 모두 제 상상이니 실제 방송과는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뇌피셜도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